옛날 옛날 1999년 7월 23일 일본 도쿄에서 517명이 탑승한 보잉 747기가 추락할 뻔한 사건이 발생했어요. 바로 28세 납치범이 조종석의 기장을 살해해 운행을 방해했기 때문인데요. 그 범인은 중증의 우울증을 앓고 있던 일본인 니시자와 유지. 과연 그는 무슨 일을 저질렀을까요? 니시자와는 여느 또래 아이들과 달리 노는 것보다 공부를 좋아하던 학생으로 비행기에 관심이 많았어요. 그래서 항상 숙제를 끝내면 전차나 비행기와 관련된 책을 읽었고 장래 희망은 당연히 전복이 조종사가 되는 거였죠. 훌륭한 성적으로 고등학교를 졸업한 니시자와 곧바로 명문대로 유명한 국립 히토쓰바시 대학에 입학했습니다. 대학생이 된 니시자와는 대학에 가서도 시간이 날 때마다 마이크로소프트사의 비행 시뮬레이션을 돌렸고 방학엔 하네다 공항에서 아르바이트를 하며 공항 시설들을 연구하는 등 비행 덕후로서의 면모를 잃지 않았어요. 시간이 흘러 대학 졸업을 앞두고 취업준비생이 된 니시자와 당연히 항공사에 입사 원서를 냈죠. 아니 근데 이게 웬걸? 니시자와는 최종 면접만 보면 항상 떨어졌어요. 어릴 적부터 총명하다는 소리를 좀 듣고 자란 니시자와는 자신의 존재 가치를 증명받지 못하자 엄청난 우울감에 휩싸였고 약 2년 동안 일본 각지를 돌아다니며 세 차례 자살을 시도했어요. 그러다 경찰 손에 이끌려 결국 집으로 돌아왔지만 그 뒤로 하루 종일 방 안에서 컴퓨터 비행 시뮬레이션만 하며 시간을 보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하네다 공항 터미널의 도면을 연구하던 니시자와는 하네다 공항 터미널에서 이상한 점을 발견했어요. 바로 공항의 1층 도착장과 2층 출발장이 계단으로 연결돼 있다는 사실! 하이재킹을 막기 위해 설치된 전수보안검사의 허점을 발견한 것이죠. 칼 같은 흉기는 기내에 가지고 들어갈 수 없지만 화물칸에 적재하는 탁송 화물로는 붙일 수 있었어요. 그런데 만약 승객이 칼이 든 가방을 탁송 화물로 붙인 후 도착장에서 가방을 찾아 곧바로 2층 출발장으로 올라가면 보안검색을 받지 않고 비행기를 탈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럼 칼을 가진 인물이 기내에 존재하게 돼요. 이렇게 하이재킹이 떠오른 니시자와는 바로 하네다 공항으로 가서 두 눈으로 문제점을 직접 확인해요. 그리고는 집에 돌아와 전국의 공항 터미널을 모두 확인하는데 아니 이럴 수가? 정기 노선이 취항하는 52개의 공항이 모두 하네다 공항 같은 문제점을 갖고 있었어요. 그래서 니시자와는 국토교통성, 각 항공사, 공항경찰서, 주요 신문사에 하네다 공항을 비롯한 국내 공항 터미널이 하이재킹에 노출되어 있다는 내용의 메일을 보냅니다.
하지만 돌아오는 답은 없었어요. 그동안 무시만 당했는데 또 무시를 당한 거죠. 그래도 니시자와 굴복하지 않아요. 니시자와는 직접 공항 당국에 전화를 걸어 같은 내용을 설명했어요. 그러나 돌아오는 건 담당자의 형식적인 대답과 얼른 끊으려는 태도였죠. 그래서 니시자와는 결심해요.
그래, 내가 하이재킹을 몸소 보여주겠어!
니시자와는 좌석수가 가장 많은 보잉 747-400 국내선 비행기를 납치하기로 합니다. 이 기종은 니시자와가 비행 시뮬레이션을 할 때마다 항상 연습하던 기종이었어요. 항공권과 식칼을 준비한 니시자와는 7월 23일 범행을 시도합니다. 23일 당일 니시자와는 오사카 공항으로 가서 키오스크로 일본 항공 102편과 아나항공 061편 탑승 수속을 마쳤습니다. 그리고는 식칼이 든 가방을 위탁 수화물로 붙인 후 일본항공 102편 비행기에 탑승했죠. 1시간 후 하네다 공항에 도착한 니시자와. 니시자와는 가방을 찾은 뒤 화장실로 들어가 수화물 태그를 떼고 다시 계단을 통해 2층 출발장으로 뛰어 올라갔어요. 니시자와가 아나항공 061편이 출발하는 게이트에 도착했을 때 탑승구에서는 이제 막 승객들의 탑승이 시작되고 있었죠. 모든 건 니시자와의 예상 시나리오 그대로였어요. 하네다에 도착한 이후 보안구역 밖으로 나간 적이 없는 니시자와는 어떤 검색대도 다시 통과할 필요가 없었어요. 어쨌든 칼이 든 가방을 들고 비행기에 탑승한 니시자와 이륙하기만을 기다립니다. 오전 11시 24분 하네다 공항을 이륙한 비행기에서 랜딩 기어가 접혀 올라가는 소리가 들리자 니시자와는 주저없이 칼을 꺼내들고 자리에서 일어났어요. 그리고는 곧장 승무원이 앉아있는 객실 뒤쪽으로 걸어가 승무원의 목에 칼을 대고 조종실로 안내하라고 지시했죠. 다른 승무원은 다급히 인터폰으로 기장을 호출했습니다. 승무원으로부터 칼을 든 남자가 조종실로 걸어가고 있다는 보고를 받은 기장은 11시 25분 관제소에 하이재킹이 발생했음을 통보했습니다. 쾅쾅쾅! 인질이 된 승무원이 조종실 문을 두드리자 기장은 조종실 문에 달린 광폭 렌즈로 문 밖을 확인했어요.
죽고 싶지 않으면 조종실을 열어!
승무원의 목숨이 위태롭다고 판단한 기장은 조종실 문을 열었습니다. 니시자와는 손에 칼을 든 채로 기장석 뒤에 보조석에 앉아 비행 계기들을 하나하나 살펴보기 시작했어요. 기장은 그의 행동을 보고 돈이나 정치적 목적을 가진 일반적인 납치범이 아님을 파악했죠. 그래서 기장은 조종실의 계기들을 하나씩 하나씩 설명했습니다. 니시자와는 마치 학생처럼 기장의 말을 경청했어요. 그러다 갑자기 그는 기장에게 요코스카 공항으로 가라고 지시했습니다.
じゃあ、管制の方に横田に行けって言いますね。あとこれちょっと高度非常に低くて、もうちょっと上げた方がいいと思うんですけどね。
あとこう、雲も出てるし、で、ちょっと、高度上げちゃダメですかね。上げないで。上げないで、はい、ちょっと言いますね。
니시자와의 계획은 요코스카에서 요코타 공군기지까지 보잉 747-400 비행기를 직접 조종해 가는 거였어요. 비행기 덕후였던 니시자와의 머릿속엔 일본 영공의 모든 항로가 들어있었으므로 비행기가 평소 시뮬레이션 비행을 하던 지점에 이르자 니시자와는 직접 조종을 하기 위해 요코스카로 항로를 변경하라고 지시한 거였습니다. 니시자와는 자신의 최종 목적지 요코타 공항에 직접 착륙한 후 활주로에서 조종석에 앉은 채 칼로 자신의 목을 찔러 생을 마감할 생각이었어요. 그렇게 함으로써 그동안 자신을 무시해온 사람들에게 자신의 비행 실력과 항공보안 전문가로서의 능력을 증명할 셈이었죠. 아무튼 기장이 요코스카 쪽으로 항로를 변경하자 니시자와는 부기장에게 조종실을 나가라고 지시합니다. 부기장이 나가자 니시자와는 우측 조종석에서 직접 조종을 하기 시작해요. 그럼 기장은 뭘 했냐고요? 기장은 자신의 조종간을 단단히 잡았죠. 보잉 비행기는 기장과 부기장의 조종간이 물리적으로 연결되어 있어 양쪽 조종간이 항상 같이 움직여요. 기장이 조종간을 놓지 않자 니시자와는 기장에게도 조종실을 나가라고 지시합니다. 기장은 자신이 조종실을 나서면 비행기는 곧 추락할 것이라 답했고, 기장이 조종실에서 떠날 생각이 없어 보이자 니시자와는 들고 있던 식칼로 기장을 마구 찔러 죽입니다. 기장이 쓰러지자 니시자와는 자동 조종 장치를 해제하고 직접 조종하기 시작해요. 그러나 비행기가 시뮬레이션으로 해봤다고 해서 손쉽게 다룰 수 있는 사물은 아니죠. 니시자와가 수동 조종을 시작하자 항공기는 순식간에 머리를 땅으로 쳐박으며 급격히 기울기 시작하고, 그 순간 조종실에 지상 충돌이 임박했음을 알리는 자동 경보 장치도 울렸어요. 더 이상 기다릴 수 없던 예비 기장은 온몸을 던져 조종실 문을 열었고 지상 300m의 상공에서 도쿄 외곽의 주택가로 추락하고 있던 비행기를 다행히 살려냈습니다. 그 사이 부기장과 승무원들은 칼을 휘두르는 니시자와를 조종실 밖으로 끌어냈고 승객들은 일제히 달려들어 넥타이와 허리띠로 그를 좌석에 묶어놨어요. 오후 12시 14분, 이륙 56분 만에 아나항공 061편은 하네다 공항에 무사히 착륙합니다. 니시자와의 하이재킹, 즉 전일본 공수 61편 납치 사건 이후 일본 국토교통성은 뒤늦게 대책회의를 열었어요. 그리고는 하네다 공항은 물론 일본 내 모든 공항 터미널에 있는 도착장과 출발장에 역류 방지 게이트를 설치하고 경비원을 배치했습니다. 니시자와가 이메일로 요구했던 하이재킹 방지 대책 그대로였죠. 그야말로 소 잃고 외양간을 고치는 모습인데요. 니시자와의 말을 진작 귀담아 들었다면 어땠을까요? 니시자와는 현재 살해, 항공기 납치 등의 혐의로 무기징역형을 선고받고 아직 복역 중이라고 합니다. 오늘 들려드린 비행 덕후의 비행기 납치 사건 이야기 어떠셨나요? 다음 시간엔 더 놀라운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당신의 지식동화 지브러리였습니다.